What up, girl? How you doing?
안녕하세요.
오사카 처음입니다.
저희 오사카 사투리 배워왔거든요. 아, 매차.
야냉.
네.
비를 걸고 다니는 사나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요. 왜 비 갑자기 오지?
나도 안녕. 단체 셀카. 1, 2, 3.
Showtime 뉴스타임 こんにちは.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
네, 저희 뉴이스트가 드디어 오사카에 왔습니다.
저희가 과연 오사카에 왜 왔을까요?
놀러 왔죠.
놀러 오고
또 제일 가장 큰 저희가 처음으로 오사카에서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이유가
와.
저희가 이번에 솔직히 말해서 2주년 또 콘서트예요.
그쵸.
그래서 좀 개인 무대랑 이런 솔로 무대를 많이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볼 수 없었던 SHOWTIME 1보다는 좀 더 재밌는 SHOWTIME2를 준비하고 왔습니다. 일단은 팬들과 같이 호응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조금 일본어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어려웠나요? 일본어 랩?
아, 難しいです. 네.
本当に.
はい.
저는 매번 공연 때 보여드렸던 발라드와는 조금 다른 이번에는 되게 밝고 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皆さん楽しみにしててや。
가자. 일본에서 우산을 써볼 줄이야.
백호 씨 여기가 어디예요?
와, 도톤보리니 です. 브리코. 저희 항상 징크스 있거든요. 야외 촬영하면 네, 야외 촬영하면 비 와요. 네. 또 오늘 비 오네요. 아, 이게 간판을 읽고 싶은데
못 읽어 이거?
못 읽지. 그냥 한번 보여줘. 그냥 한번 읽어봐.
카.
카우.
무슨 우야 저거는 히라가나로 우고 카타카나로는 저게 난가 나?
라.
라?
카라.
근데 아니야?
어? 카라카멘? 카라카멘 맞아요?
카라오케.
아니 그냥 카라카메이 먹고 싶었어.
아, 이게 골라도 카라오케를 골랐어.
카라카메이 먹고 싶었다고.
이런 거 좋죠.
약간 오사카는 느낌이 약간 동대문과 약간 비슷한 느낌도 나고,
나는 종로랑 비슷하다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약간 우리나라 조금 홍대 거리나 뭐 종로 이런 데 많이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약간 명동 느낌 나.
뭐 드시고 싶으세요?
저 타코야키요.
타코야키.
오사카 하면 또 타코야키죠.
예, 맞아요.
와, 이거 맛있다. 복어다, 복어. とても美味しいです. 알아보셨어요?
네, 알아보시는 분들 있어요.
아로
こんにちは、僕は
카슈 です.
有名な 저희를 이렇게 길에서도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있다니 정말 놀랍고 감격스럽네요.
되게 신기하네요. 네. 그러니까 이번 오사카 처음으로 왔는데
일본 거리에서 저희를 또 오사카에서
많이 알아봐서. 우리가 근데 일본 거리를 이렇게 자유롭게 걸어본 게 처음인 것 같아요. 렌이랑 좀 어색해가지고.
그래.
잘 지냈어?
잘 지냈어.
밥은?
오늘 뭐 먹고 싶어?
나는 오코노미야끼가 먹고 싶어.
아, 그래? 그러면 우리 오늘 저녁에 먹으러 가자.
그래? 응. 보고.
1, 2, 3,
브리코!
브리코를 보고 왔습니다.
네.
네, 화창한 날씨에 보면은 조금 좋았을 텐데 아메가 오네요.
비가.
아메가
내가 항상 저희가 야외 촬영을 하면 비가 오니까 근데 뭐 아무렇지도 않아요, 솔직히.
주르륵 주르륵. 여기 타코야키
드디어 타코야끼를 먹으러 왔어요.
도착했습니다.
먹으러 가자.
내려가시죠.
이제 식사를.
타코야키 만드는 거 보면서 말이 안 나와요.
저희 팬이 타코야키 기계를 보내주셨거든요.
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못할 것 같아요.
보내주셨는데.
그리고 재료를 뭘 넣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카드 없어요.
제가 또 중학교 때 한자를 또 잘했어요, 제가.
안 챙겼어요. 제가 초등학교 때 한자를 되게 못했어요, 제가.
아, 네.
아,
とても暑いです。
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
大丈夫ですか？
大丈夫です。 상남자.
한마디.
와, 진짜 맛있다.
とても진짜 뜨거워, 조심해.
한마디.
とても美味しいです。
민현 씨 타코야키 어떤 맛이었어요?
일단 입안에서 살살 녹는 게 정말 네, 너무 맛있어요. 또 한국에서 먹는 타코야키랑은 또 다른 그 오사카 전통의 맛이 느껴지는 게 타코야키 맛을 JR이가 온몸으로 표현.
온몸으로 한번 표현해 주세요. JR이 전문이에요. 들어줘.
그 옥타 누나 채널 보시면 찌찌찌 찌찌찌 이거 있잖아요. 이 맛이에요. 감사합니다. 야, 편집 좀 해주세요.
날씨가 天気가 天気?
天気。天気がいいですね。
今日の天気が
今日天気がとってもいいです。
いいですか？
あ、いいです。なんだよ。リハーサルがあります。
はい。
明日公演のリハーサルがあります。
はい。
너 우산 왜 그러냐?
와. 이건 우산 갖고 싸웠냐?
아니 나도 모르게 이게 이렇게
우산으로 개그하려고 하고 있어.
또 개그 본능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아, 안녕하세요.
おはようございます。明日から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それと舞台監督の岡本さん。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お願いします。
오늘도 너와 난 미묘한 감정만 남기고 이대로 bye bye. 서로의 마음을 느끼고 있는데 왜 난 자꾸 뜸들일까. 널 바래다 줄 때에 항상 고민해. 어떻게 어떻게 무슨 말로 내게 고백을 해야 내 진심을.
오랜만에 연달아 하니까 좀 힘드네요.
땀을 많이 흘리시는데.
제가 땀이 좀 많아요.
것만 같아. You're my fine girl. 널 바라보다 쓰러질라. 빨리 와 tell me now. 내 사랑을 다 가져가.
Fine, you're my only girl. 세상에서 가장 이쁜 girl. 너 아니면 난 안 되는 girl.
하나 둘 셋 넷 네 생각이 내 마음이 자꾸만 흔들려.
최대한 해야지. 민현이 끝나는 부분부터 가야 하는데 왜 이나 이가 이나
계단 2층으로 이거 올라가서
이제
그리고 퇴장하시면 됩니다. 뒤로 빠져주시면 돼요.
네, 오늘 리허설 어떠셨어요?
저는 원래 공연보다 리허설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공연 때는 앞에 팬들이 있으니까 힘이 나는데
네, 좀
네.
저희가 오늘 또 공연 준비를 한다고
몇 퍼센트 만족하세요 오늘 리허설?
10%요.
아직 오늘 밤새고 와서 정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멘탈 다 틀렸어요.
다시 한번 해보죠.
네.
안돼 뜻 모를 나의 이 눈물은 뭔데 훔쳐도 계속 떨어지는 건데 yeah. 오래간만에 널 만날 텐데 oh.
You may be over me but I'm not over you. 어떻게 그 쉽게 잊겠니? 아직도 힘들 뿐. 한참 시간이 흘러갔더라도 현실은 그대로 똑같더라고. 우린 하나였는데 I want you back.
아직 우린 똑같아. 날 보는 네 웃음도 같아. 내 심장은 너밖에 모르는가 봐. 널 보고 또다시.
제가 리허설로 수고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선물이요?
예.
어떤 선물이요?
펴보시면은 선물이 뒤에 있습니다.
뭐야? 끝까지 한번 보자.
뭐야 이게?
예,
아, 또 그거네.
아,
그런 거네. 또 호텔 가서 막
셀프 카메라.
예, 빙고.
이렇게
빙고! 예.
예, 앞으로 동경 공연까지요. 여러분과 함께할 CA 군입니다.
친구인가요?
예, 친구입니다.
와, 아, 씨 안녕.
이름이
얘는 끝까지 꽃이 들고 있어.
안녕.
저 홍보합니다.
이거 보이나요? 이거 JR이 제일 좋아하는 팬티인데 미키마우스 팬티. 네.
<laughs> JR 군이 항상 굉장히 중요한 날만 입는 팬티입니다.
뭐 하고 있거나 아니면 네.
내일도 이거 입고 올 거예요.
네.
야?
이걸로 그럼 뭐 하면 되죠?
저희 일상생활과 모든 걸
그거는 이제 그쵸. 저희가 없을 때 이제 여러분이 호텔에서나 그럴 때 이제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사생활을 드디어 공개하는 건가요?
예, 아, 그럼 감사하죠.
여기에 제 비하인드가 있죠. 이때 제가 되게 아팠어요. 사랑니를 두 개를 양쪽으로 뽑고 찍은 화보예요.
얼굴 좀.
저에게 선물을 주신 감독님께 박수! 예! 그 선물 잘 사용하겠습니다.
뭐 드시고 싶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사카 왔으니까 오코노미야키?
와, 나는 오사카에 왔으니까 오코노미야키.
저는 오사카에 왔으니까 타코야키.
맞춰줘야 되는 거라고.
밥으로 먹고 싶다고 했어.
자, 여기 렌 편집하고 아론 형 뭐 먹고 싶어? 저는 좀 다르게 동페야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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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何が食べたいですか?
저는 다 먹고 싶은데.
뭐야?
はい、レンさんは何が食べたいですか?
오코노미야키.
아,
오코노미야키. 다시
오코노미야키.
아, 네.
오코노미야키요.
오코노미야키.
네, 저희 오늘 저녁 맛있게 먹고 내일 공연 힘내겠습니다.
오코노미야키.
네, 화이팅!
화이팅!
저희는 밥 먹으러 왔어요. 오늘은 오코노미야키를 먹는다고 하네요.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냈나요?
일단 오늘은 저희가 정말 유명한 라디오 방송국에 갔었죠? 저를 찍으세요?
아, 예.
네, 그리고 가서
<laughs> 한 단어로 정리하면 오늘 하루는 이랬다.
とても楽しかったです。
너 안 사무이하니?
렌 구리코 포즈 한 번만 보여줘요. 아니, 그거 구리코 아니잖아. 구리코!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오코노미야키 집이네요. 애들은 벌써 들어갔어요. いらっしゃいませ. 여기 이게 고기가 있어서.
コーラ一つください。
コーラの人。
ジンジャーエール一つ。
ジンジャーエール一つ、コーラ。
ジンジャーエール는 뭐예요?
ジンジャーエール。생강이라고 생강.
僕ははい。
아, 그거 시켰어요? 진저에일? 홍강.
맛있어, 근데 맛있어.
아, 진저에일 취소해주세요. 아, 생강인지 몰랐어요.
드디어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오코노미야키가 나왔습니다.
美味しいです。
いただきます。
네.
야, 여기 하나 더 나왔어.
멤버들이 이제 먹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한번 먹어볼까요?
젓가락 떨어졌어.
아, 일본은 깔끔하니까 그냥 먹어야겠다.
안돼 안돼 안돼.
どうですか？どうですか？
おいしい。とてもおいしいです。
おいしい달래 오이지.
잘생겼어. 백호 씨 지금 뭐 먹고 있나요?
고기가
다 먹었어요? 아, 벌써 지금 공연을 앞두고 심정이 어떤가요?
고기가 가고나 今日こうして大阪に初めて来られたのは、いつも応援してくれてるファンの皆さんのおかげです。 열심히 할 준비돼 있고. 네.
日本語上手です、백호さん。
あ、わかります。
NU'ESTの日本語担当ですか？
はい。
あ
僕は NU'ESTの日本語担当とビジュアル担当と。
なんだよ。
ビジュアル？백호さんが
나
네, 민현 씨 지금 밥 다 먹었네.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호텔.
네, 行きましょう. 살짝 보여주세요.
옆머리가 이렇게 말린 기념으로 비둘기 개인기.
백호 씨 뭐 하는 거죠? 비둘기. <laughs> 개인기 따라한 거예요.
아, 형 죄송해요.
여러분, 이제 밥 다 먹었으니까 이제 호텔 가서 씻고 내일 공연 위해서 일찍 자야죠.
Yes.
아론 여기까지. 안녕.